네, 오늘은 BMW E바디 삼 시리즈 쿠페 차량입니다. 도어가 두 개, 대시보드에 모니터가 없는 타입이에요. 타공에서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도 시공해 보고요. 후방 카메라도 시공해 볼게요. 기존의 후방 카메라를 탈거하고 새로운 후방 카메라 이용해서 교체 시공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교체하고 배선 처리도 완벽하게 마무리 했습니다. 이게 순정 누트 이용해서 다 뺐죠. 이제 앞에 대시보드 타공해 볼게요. 네, 이쪽에 이제 아이드라이브 교체 시공할 거예요. 오디오도 탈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부분이 가이드 스티커 붙여가지고 타공 할 겁니다. 자, 가이드 스티커 부착했습니다. 요 빨간색 테두리를 먼저 일 차 커팅 할 거예요. 자, 갑니다. 이 빨간색 라인을 일 차 커팅했습니다. 네, 일단은 빨간색 부분 이렇게 가죽이 일 차 커팅됩니다. 네, 여기 한번 쓸어 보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타공했습니다. 모니터 조립하기 전에 마감재를 조립해 보면서 어, 핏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있어요. 완벽한 핏을 보고 계십니다. 네, 아이드라이브도 조립했고요. 마감재 브라켓 조립했고요. 모니터 잡소리 방지 작업 했습니다. 이런 점이 예약제 일 인 시공을 선택해주는 이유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어요. 네, 눈에 안 보이는 배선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캡틴홍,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을 차량에 아름답게, 자신있게, 멋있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마감재 조립하고 모니터 조립해서 테스트 해볼게요. 네, 멋있죠? 완벽하죠? 깔끔합니다. 모니터 자신있게 조립해 볼게요. 십이 점 삼 인치 대시보드 타공 시공이에요. 네, BMW E바디 삼 시리즈 쿠페 차량이에요. 모니터가 없는 옵션이었습니다. 어, 계기판도 바꾸셨네요. 대시보드 타공에서 십이 점 삼 인치 시공했어요. 후방 카메라도 새로운 카메라가 연결됐고요. 파스 잘 연동됩니다. 메인 유아이 컬러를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지금 필요한 어플들 설치해서 세팅하고 있고요. 유튜브 한번 검색해 볼게요. 캡틴홍. 네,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려요. 아무거나 재생해 보겠습니다. 볼륨 조절은 당연히 이렇게 핸들 리모컨 이용해서 사용이 되고요. 얘 이용해서 영상도 조작이 됩니다. 그죠?
여러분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포토샵에서 꼭 알아야 하는 기본 기능인 사이즈, 픽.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확인하면서 마무리할게요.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시고요. 왼쪽에 먼저 사용할 어플을 드래그 시원하게 미세요. 회색 박스가 반 찰 때까지요. 그 다음에 필요한 거 누르시면 두 가지 어플을 동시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BMW 대시보드 타공 시공 전문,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